다 만 이천 원 남았습니다.
어? 나?
만 이천 원.
어? 나 만 팔천 원 남았어.
과연. 아, 또 있어? 공개합니다. 슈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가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다이소에 갈 건데, 다이소로 가서 정해진 금액으로 사고 싶은 거를 사는 콘텐츠를 할 겁니다.
예!
제비뽑기를 해서 금액을 정할 거예요.
응? 에이?
제비뽑기.
왜?
자, 바로 이겁니다.
어?
여기에 금액을 적어놨어요. 이 금액을 뽑아서 그 금액만큼 다이소에서 사고 싶은 거를 사는 거예요.
오, 뭔데?
제한이 있어요. 뽑은 금액만큼 그 금액에 맞춰서 사야 돼요.
응? 아, 좀 어렵겠는데?
음.
만약에 고상돈이 나오면 어떡해?
그런 경우를 대비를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천 원까지 적용을 하도록 할게요.
응. 대박 사건.
예주가 만약에 이만 원에 뽑았어요.
피나가지고. 응?
그러면은 만 구천 원 밑으로는 탈락, 이만 천 원 이상이 되면은 탈락이고 그 안으로는 성공이에요.
혓바닥이 피나.
예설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? 진짜? 아는 얼굴이 맞나요? 어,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바로 뽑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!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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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와! 아, 참고로 여기에 제일 큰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. 그 전이 만 원, 오천 원, 이천 원, 천 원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. 지금 언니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
자,
이, 엔, 티에.
자, 열어보지 마세요. 뽑기만 먼저 할게요.
응.
자, 언니 다시 한번. 예설이 한 번 더. 자, 이렇게 두 개를 뽑았습니다.
한 개만 더 뽑으면 안 돼?
아니, 안 돼, 안 되지.
딱 한 개씩만.
한 개씩만? 한 개씩 더? 자, 좋습니다. 동시에 열어볼 거야. 하나, 둘, 셋! 야!
응? 아!
<laughs> 아, 좀 안 들어, 안 들어.
이천 원, 이만 원,
이렇게. 아, 이천 원!
이만 원.
자, 다음 장.
다음 장. 아, 천 원, 아.
아, 천 원. 오천 원!
오, 삐삐삐.
이야. 자, 마지막 장은 한, 한 명씩 열어보도록 할게요. 한 명씩.
저요!
자, 누가 먼저 열어볼까요?
예설이요.
자, 예설이. 봐봐. 두구두구두구.
오, 오천 원!
얼마? 오! 오천 원! 오! 그럼 총 얼마야?
만, 만 이천 원, 만 이천 원, 만 이천 원.
예설이는? 어, 만 이천 원. 예전에? 이만 천 원.
이만 천 원.
자, 두구두구두구두.
하나, 둘, 셋.
천 원!
<laughs> 아니, 예주는
이만 이천 원, 이만 이천 원.
예주는 처음에는 제일 높은 거 뽑았는데 그 다음에 제일 낮은 거 두 개를 <laughs> 연속으로 뽑았어.
이만 이천 원.
자, 이제 우리가 다이소로 출발을 할 건데 자기 금액을 정확히 기억을 해놔야 돼요. 얼마라고요?
이만 이천 원이요.
자, 예설이 얼마라고요?
그냥 아빠 종이 써가면 안 될까?
예설이는 어드밴티지를 좀 줄게요. 예설이는 글을 모르니까 아빠가 얼마치 샀다고는 이제 언급을 해줄 거고, 예주는 혼자 스스로 해야 됩니다.
응?
자, 그럼 바로 다이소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고고싱!
예주는 뭐 살 거야?
슬라임도 있으면 슬라임도 사고, 그리고 먹을 것도 사고 해야지.
어. 자, 바구니를 하나씩 잡으세요. 예설이도 꺼내주세요.
괜찮았죠?
여기 사람이 되게 많네. 야, 잠깐만. 어디가? 어디가?
<laughs> 진작해도 되겠지?
야, 얘 뭐해? 야, 예설 뭐해? 아니, 아니. 잠깐만. 진짜 이거 다 사는 거야? 어? 예설아, 신중히 사야 돼. 그 가격을 넘어버리면은 못 사요.
알겠어. 아빠 얘도 한번 이거 계산해봤는데?
어. 가격 넘으면 못 삽니다.
나 지금, 지금 삼천 원?
어.
오천 원?
<laughs> 인형이 오천 원이야, 대부분.
오천 원?
이미 오바네. 이미 이것만 해도 만 삼천 원이야. 오바야, 오바.
아, 그러네.
이렇게 하면은 아무것도 못 사요. 이거 다 환불해야 돼요, 이거.
알겠어. 한 개만 갖다 놓.
가격에 맞춰야 삽니다.
이게 뭐지? 삼천 원이요. 아빠 이거 이만큼만 사도 돼? 삼천 원.
자, 오천 원, 만 원. 예설이 이천 원 남았어. 인형을 이렇게 두 개를 다 사면은 먹을 거 하나 정도밖에 못 사. 그래도 괜찮아? 아, 예설이는 좀 도와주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거 예설이가 지금 돈을 잘 몰라서.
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.
그러면은 그것만 사. 이거 인형은 내려놓는 게 어때?
만 구천 원. 다른, 다음 코스에 가야 돼. 나 지금 여기서는 이제 살 게 없어.
어, 잘, 자, 잘 기억해야 돼요. 다 만 이천 원 남았습니다.
어? 나?
만 이천 원.
어? 나 만 팔천 원 남았어.
<laughs> 헷갈리게 하기. <laughs> 만 육천 원 남았습니다.
만 팔천 원이요.
<laughs>
이거 어때? 만 팔천 원.
어, 예설이 그걸로 바꿨어? 오, 오, 이거는, 오, 삼천 원이네요.
엄마 거.
이천 원. 오, 삼천 원, 이천 원, 오천 원. 예설이 칠천 원 남았어요.
팔천 원. 나 만 팔천 원 남았는데 왜 이렇게 만 팔천 원.
만 육천 원 남았습니다.
어때?
만 육천 원? 만 육천 원이요?
만 삼천 원.
만 육천 원이요?
예설이도 다 맞는데?
<laughs>
예설이 지금 얼마 남았지, 그러면? 이천 원, 오천 원, 오천 원 남았어, 예설이. 별거를 다 살라고 하네요. 예설이 오천 원 남았어.
나만 육천 원 남았네.
알겠다니까. <laughs> 저 일부러 지금 계속 까먹을까봐 얘기하는 거지, 계속.
<laughs> 응.
아, 진짜.
아니야.
예설이 뭐야? 왜?
내가 이거 쓴 게 이거라고.
그게 왜 필요한가요? 이게?
아니, 머리 감을 때 이렇게, 이렇게 한 거잖아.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한 거잖아.
어, 맞아. 맞아.
이거 말고 만 삼천 원.
이게 뭐야, 이거? 수중 스케기 타운 세트는 또 뭐야?
아, 이건 내 취향 저격인데?
왜, 뭔데, 이게?
만 삼천 원이요. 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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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<laughs> 만 삼천 원.
자, 만 사천 원 남았습니다.
만 삼천 원이요.
예설이 이거 산 거야? 이거 얼마야? 이제 삼천 원 남았어, 예설아. 너.
알아.
얼마 안 남았어.
아? 만 삼천 원.
야, 그게,
만 삼천 원.
예설이 이거 사면 끝이야. 잠깐만. 얼만데, 이거? 예설아, 너 이거 사면은 끝이야.
알아.
다른 거 아무것도 이제 못 사. 예설이 이제 끝났어요, 예설이는.
만 천 원이요. 만 천 원. 만 천 원. 팔천 원. 팔천 원.
자, 예주는 육천 원, 예설이는 다 샀습니다.
팔천 원이요. 오, 팔천 원.
<laughs>
오천 원 코입니다. 오천 원. 이거 몇만 원이지? 사천오백 원.
너 오천 원에서 어떻게 사천오백 원이 되나요?
사천오백 원.
이거 오백 원이야?
천오백 원.
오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?
아빠, 나도 간식보다 하고 싶어.
그럼 빼야 돼. 사고 싶으면 아빠가 얘기했잖아. 빼라고. 자, 뺄 거 아빠 주세요. 아빠 갖다 놓고 올게요.
아니, 그게 아니라. 이것도 빼. 이천오백 원.
그거 아빠 주세요. 어?
이천오백 원.
이천오백 원 남았어?
응.
예설이 이천 원짜리 하나 살 수 있다. 이거? 어? 천 원. 천 원짜리 하나 더 살 수 있어, 예설아. 어떤 거, 어떤 거?
저거, 젤리 모양이.
이거?
응. 이거 천오백 원이지.
어? 어, 어떻게 알았어?
됐다.
이야.
끝.
<laughs> 오. 자, 과연 중간에 계산이 틀렸을까요?
천오백 원짜리를.
안 틀렸을까요? 중간에 계산 틀렸으면은 이거 다 갖다 놓으러 가야 돼. 알지?
음.
계산하러 갑시다.
맞아.
고고.
우리는 정말 돌아왔어.
자, 이제 예설이부터 계산할게요.
감사합니다.
자, 자, 만 이천 원. 예설이는 거의 뭐 그냥 사준 거네.
만 이천이백 원이잖아.
이백 원은 봉투값. 시작합니다. 예콩이. 육천 원.
왜 이렇게 불안하지?
가격은 가려, 가려서 못 보게 할게요.
뭔가 넘을 것 같은데.
두구두구두구.
아니, 보여줘.
오. <laughs> 아니, 안 넘었어.
왜 넘었어? 어.
과연. 아, 또 있어? 어?
왜?
몇 개 넘었어? 마지막이네? 아, 네. 얼마 나왔을 것 같아?
넘었어?
어?
넘었어.
자, 공개합니다. 슈. 우와!
아, 이만 이천 원인, 이만 이천 원인데?
성공! 플러스 마이너스 천 원, 천 원이라고 했잖아.
에.
중간에 실수한 것 같은데?
아닌데!
왠지 알아?
응?
너 이거 아까 전에 오천 원 남았을 때 이거 샀는데 그때 사천오백 원이라고 했어.
응. 천오백 원인데?
어, 오천 원에서 천오백 원 빼면 얼마야?
그러니까 사천오백 원.
자, 자 뭐야? <laughs> 손 치워줘. <laughs> 아, 진짜야. 야, 너무 웃기잖아. <laughs> 진짜 너무 웃겨. 여러분, 오늘 다이소에서 정해진 금액대로 사기를 했는데 어땠나요, 오늘?
재밌었어요.
아, 되게 아슬아슬했어, 예주는.
어.
계산 잘못해갖고 중간에. <laughs> 자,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